아, 우리가 일상을 살아가면서 어, 많은 일을 하고 행동을 합니다. 우리는 때로 그런 우리의 일상이 우리의 지성이나 우리의 감정이나 또는 다른 것에서 이끌린다고 생각하지만, 사실 깊이 생각해 보면 우리가 하는 일들의 많은 부분이 이미 내 안에 형성되어 있는 습관에 따라서 행동하는 것임을 알게 됩니다. 여러분, 어제 여러분의 하루의 일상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아침에 일어나서 또 낮 시간을 보내고 저녁에 자기 전까지 여러분의 일상을 한번 잠깐 돌아보면 여러분이 계획하고 준비한 것도 있지만 사실 많은 부분 여러분이 이미 하고 있었던 그런 습관이 나도 모르게 나타나는 것을 알게 됩니다. 어, 여러분 중에 기숙사에 있는 분들은 아침에 경건에 참여하기 위해서는 일찍 일어나야 합니다. 여섯 시에 하니까 다섯 시 사십 분쯤 일어나서 참여합니다. 힘들지만 어, 그 시간에 참여해야 되니까 일어나다 보면 그것이 하나의 나의 습관이 되어서 그 시간에 일어나게 됩니다. 어, 이처럼 우리의 삶 가운데 형성된 어, 내가 깊이 인식하든 인식하지 못했던 우리 삶의 어떤 관습이나 습관이 우리를 이끌어감을 알 수 있습니다. 미국의 철학자이자 심리학자인 윌리엄 제임스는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의 책 Habits라는 습관이라는 책에서 습관은 제이의 천성이다. Habit is second nature라고 그랬습니다. 습관이 우리의 제이의 본성이 된다, 그렇게 말한 것입니다. 그런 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습관을 심으면 인격이 형성된다. 그리고 인격을 심으면 운명이 결정된다 그랬습니다. 이처럼 이 습관이라는 것이 우리의 성품을 형성하고 그것이 우리의 삶의 중요한 동력이 됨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 습관이 한번 형성된 다음에는요, 이 습관이 잘 바뀌지가 않습니다. 정말 각고의 노력을 해야만 새로운 습관을 가질 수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습관이 주는 이, 어, 파괴적인 속성 중에 하나는 나도 모르게 형성된 이 습관이 자제력을 잃게 하고 그것이 강박적으로 내 삶을 옥죄어오고 그리고 그것이 하나의 내 삶의 패턴이 되어서 내 삶을 좀먹을 때가 있습니다. 그걸 중독이라고 그러죠. 어, 우리 현대인들이 얼마나 많은 중독 가운데 살아가고 있습니까? 나도 모르는 그런 어떤 것 현상에 이끌려서 그것을 나도 모르게 자제하지 못할 때 그것이 중독이 되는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 우리 삶 가운데 있는 나의 습관을 돌아보고 그 습관이 내 삶을 어떻게 이끌어가고 있는지를 살펴보는 것만큼 중요한 것이 없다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의 습관, 우리의 관습이 나를 만들어간다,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것입니다. 사실 인간은요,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만드실 때 자유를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선택할 수 있는 능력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나도 모르게 어떤 그런 선택의 그런 능력을 사용해서 우리는 매일매일 삶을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이 중독을 제가 금방 이야기했지만 중독의 위험성은 뭐냐 하면 한번 형성된다 하면 내가 끊고 싶어도 끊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이 중독이라는 이 말, 영어로 addiction이라고 그럽니다만 이 addiction이란 말의 원래의 원어적 의미가 라틴어로 뜻은 뭐냐면 옛날에 전쟁을 하게 되면 포로가 됩니다. 그렇죠? 포로가 되고 그러면 자기의 주권을 다 빼앗기고 한 나라에 속한 노예가 됩니다. 결정권도 잃어버리고 내가 갖고 있는 자유를 활용할 수 없을 때 그걸 이제 addict라고 그랬죠. 그래서 그것이 addiction이라는 단어로 이렇게 형성되었는데요. 이처럼 우리의 삶에 한번 형성된 이 중독의 습관이 우리로 하여금 그것에 깊이 빠지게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중독적 습관인가 아닌가를 분별하려면 이렇게 하면 됩니다. 내가 만약 그것을 끊고 싶을 때 끊을 수 있다, 자제할 수 있다 그러면 중독이 아닙니다. 담배를 피우는 사람들, 뭐 타바코 중독이라 그러고 술을 마시면 알코올 중독이라 그러고 그 외에 뭐 도박 중독, 그리고 최근에 인터넷 중독, 스마트폰 중독 참 많이 생겼습니다만 결국 내가 끊고 싶을 때 내가 스스로 결정할 수 있고 단절할 수 있다면 그것은 중독이 아니에요. 그런데 내 안에 강박적으로 그것을 할 수, 피할 수 없는 그런 행동을 하게 될 때 그것이 바로 우리 삶에 굉장한 파괴력을 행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이 중독의 습관으로부터 벗어나기 위해서는 내가 지금 하고 있는 행동을 유심히 볼 필요가 있고 내가 왜 그것에 이끌리는지를 깊이 성찰하고 살펴볼 때 그 원인을 알게 되고 내 안에 있는 불안의 문제인지 아니면 그 불안을 대처하기 위한 행동 때문인지 아니면 내가 나도 모르게 학습된 것인지 그런 부분들을 진단한 다음에 중독의 그런 위협으로부터 벗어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셨을 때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주신 그 놀라운 특권이 있습니다. 자유하는 특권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 주신 이 자유를 나는 어떻게 사용하고 있는가, 무엇을 위하여 사용하고 있는가 한번 물어보는 것입니다. 바울은 갈라디아서에서 오 장 일 절에서 그렇게 권면합니다. 그리스도께서 너희로 자유케 하시려고 자유를 주셨으니 굳건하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 그랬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자유를 주셨다는 것입니다. 죄로부터, 율법으로부터, 죽음으로부터 우리를 자유케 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에게는 그런 자유가 주어졌는데 많은 사람들이 그런 자유를 간직하고 있으면서도 계속해서 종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의 노예가 됩니다. 제가 중독 이야기를 했지만 중독을 정의할 때 중독은 특별히 우상숭배와 같다고 했습니다. 아주 고질적 형태의 우상숭배라고 말한 분이 있습니다. 우상 아시죠? 우상. 내가 뭔가를 섬기는 것입니다. 그것이 담배가 될 수도 있고 술이 될 수도 있고 성이 될 수도 있고 어떤 어, 행위가 될 수 있습니다. 그것이 내 삶의 가장 중요한 것이 되어버리는 것입니다. 그걸 하지 않으면 불안한 것입니다. 내 자유를 박탈해 가는 것이죠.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자유를 나는 어떻게 사용하고 있는가? 무엇을 위하여 사용할 것인가? 그리고 내가 삶 속에서 형성된 이 습관이 어떤 것인가를 깊이 고민하고 성찰해 보아야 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어준, 우리 읽어주신 이 말씀을 보면 저는 특별히 이 말씀 가운데 삼십구 절이 특별히 어느 날 읽다가 이렇게 눈에 들어왔습니다. 예수께서 나가사 습관을 따라 감람산에 가심에 제자들도 따라갔더니, 특별히 여기 습관을 따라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아마 예수님께서는 이 감람산을 자주 가셨던 것 같아요. 이 감람산이라는 산은 어디에 있는 산입니까? 성경 지도를 펼쳐보면 예루살렘에서 동쪽에 위치한 산입니다. 사실 이 감람산이라는 번역은 정확한 번역은 아닙니다. 올리브산이라고 번역해야 되는 것이 정확하죠. 왜냐하면 그 산에 올리브 나무가 많았습니다. 지중해 지역이니까 올리브가 굉장히 많이 나는 땅이죠. 특별히 이 올리브산에는 굉장히 많은 올리브가 나서 이름을 올리브산이라고 붙인 것입니다.
그리고 그 올리브산에서 성경적으로 쭉 제가 살펴보니까 굉장히 신학적인 의미가 깊더라고요. 어, 노아의 홍수 사건 때요, 어, 물이 다 이제 비가 다 온 다음에 이제 비가 그친 다음에 나중에 비둘기를 내보냅니다, 노아가. 그럴 때 비둘기가 올리브 잎을 물고 오죠. 감람나무 잎사귀라고 그러지만 정확하게 말하면 올리브 나무입니다. 그 올리브가 아마도 여기 이 올리브 산에서 온 것일 것이다. 그렇게 유대 전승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 왕을 즉위할 때 기름을 이제 바르죠. 그 기름이 바로 올리브 기름입니다. 그리고 그 외에도 에스겔서를 읽어보면 예루살렘이 폐역하고 이스라엘이 하나님에 떠났을 때 하나님의 영광이 마지막으로 머문 곳이 바로 올리브산입니다. 동쪽 산이라고도 표현합니다. 이처럼 이 올리브산은 구약적으로도 굉장히 의미 있는 산이고요. 신약에 넘어가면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전에 가실 때마다 성전에서 가르치셨습니다. 낮에는 가르치시고 밤이 되면 제자들과 함께 물러나셔서 올리브산에서 그 부근에서 쉬셨습니다. 자, 올리브산에 뭐가 있습니까? 그 유명한 겟세마네 동산이 있습니다. 올리브산의 서편 기슭이고요. 그리고 동쪽 기슭에 여러분이 아시는 벳바게, 나귀를 끌고 가셨던 벳바게와 베다니가 있습니다. 나사로의 집이 있었던, 기적이 있었던, 죽은 나사로 살렸던 그 베다니가 바로 이 올리브산 바로 밑에 위치하는 그런 마을입니다. 그리고 후에 읽어보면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을 향하여 우신 그 곳도 올리브산 부근이고요. 그리고 승천하신 곳도 올리브산이에요. 이처럼 이 올리브산이 주는 어, 구약적이든 신약적이든 굉장히 깊은 의미가 있는 것을 제가 알게 되었는데요. 오늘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그 올리브산에서 뭘 하십니까? 기도하고 계십니다. 제자들과 함께 머물러 밤에 쉬기도 하셨지만 그 산에서 주님은 기도하고 계시고 제자들에게 기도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기도라는 것은 예수님의 오랜 습관이었습니다. 여러분 성경을 깊이 읽어보면, 특별히 제가 보니까 누가복음에 예수님이 홀로 기도하신 장면이 수차례 나옵니다. 최소한 일곱 군데가 나옵니다. 그거 아셨습니까? 첫 번째 나오는 것이 누가복음 삼 장에 요한이 세례, 요한의 세례를 받은 다음에 기도하신다는 장면이다. 기도하셨더니 어, 성령이 비둘기처럼 임하고 하늘에서 음성이 들립니다. 그것이 첫 번째 기도, 예수님이 기도하신 장면이고, 두 번째는 예수님께서 기적을 행하시니까 수많은 사람들이 몰려옵니다. 병을 낫기 위해서. 그때 예수님이 오히려 그 무리를 떠나서 홀로 가십니다. 왜? 기도하러 가십니다.
오 장에 나오고요. 그 다음에 열두 제자를 부르는 장면이 있는데 열두 제자를 부르기 전에 예수님이 그 전날 기도하세요. 그게 육 장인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그 이후에도 오병이어 기적 후에도 예수님이 기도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들을 떠나서 그들이 왕을 삼으려고 하니까 그 사람들로 떠나서 홀로 한적한 곳 가서 기도하신다고 말하고 있고요. 또 하나는 이 변화산, 제자들과 함께 변화산에 올라가실 때도 왜 가셨느냐? 기도하기 위해서 가셨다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그 외에 제자들에게 주기도문을 가르쳐 주실 때 그 앞에 보면 기도하셨다 그런 표현이 있고요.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 속에 겟세마네의 기도가 나옵니다. 예수님이 이처럼 기도하셨다는 것이 오늘 우리에게 주는 의미는 무엇이겠습니까? 저는 이런 질문을 한번 해보았습니다. 예수님이 기도할 필요가 있는가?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잖아요. 십자가의 죽음을 알고 계시고 어떻게 인류를 구원할지 다 알고 계신데, 그렇다면 예수님은 기도하지 않아도 다 아실 거 아닙니까? 그런데 왜 예수님은 이렇게 일곱 번이나 성경 속에서 기도하시는 장면이 나오는 겁니까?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저는 곰곰이 한번 생각하고 묵상해 보았습니다. 제가 생각하기에는 두 가지 이유를 생각해 봅니다. 첫째는 예수님이 기도하신 이유는 예수님이 그 당하실 그 고난 앞에서 결코 초인이 아니었다는 것을 보여주는 하나의 장면이 기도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셨지만 백 퍼센트 인간이셨죠. 우리 그 기독교 역사 속에서 여러 교리가 세워지는 동안에 예수님이 인간이냐 하나님이냐 그런 논쟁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수업 시간에 많이 배우셨겠죠. 한때는 하나님 예수님의 신성을 강조하던 때가 있었고, 또 한때는 예수 그리스도의 인성을 강조한 때가 있었습니다. 그 논쟁이 굉장히 깊었습니다. 그런데 이 칼케돈 회의인가요? 거기서 예수님이야말로 백 퍼센트 사람, 백 퍼센트 하나님이다. 그것을 최종적으로 결정했죠. 자, 예수님의 인성을 보여주는 것이 바로 기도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가장 인간적인 모습, 우리와 똑같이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아들을 우리는 기도 현장에서 보게 됩니다. 오늘 말씀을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말씀이 다시 한번 보시면 사십사 절에 보면 예수께서 힘쓰고 애써 더욱 간절히 기도하셨다 했습니다. 그리고 누가복음서 기자 이렇게 표현합니다. 땀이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 같이 되더라. 얼마나 기도하셨으면, 얼마나 열정적으로 절박하게 기도하셨으면 이 땀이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 같이 되었겠습니까?
예수님의 기도 속에서 인간 예수님의 고뇌를 봅니다. 다른 성경에 보면 마가복음은 그 동일한 겟세마네 기도에서 예수님이 이런 어, 이야기를 제자들에게 하시는 것을 말씀합니다. 마가복음 십사 장 삼십사 절을 보면 이렇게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 마음이 심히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내 마음이 심히 고민해서 죽을 정도다. 이렇게 제자들에게 그의 인간적인 고통을 토로하십니다. 요한복음에도요, 예루살렘을 보시면서 지금 내 마음이 괴롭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시지만은 예수님은 백 퍼센트 인간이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 기도의 그 고뇌 속에서 예수님의 인간성을 봅니다. 저는 이 예수님의 이 고뇌하는 인간성이 오늘 우리에게 주는 위로가 크다는 생각이 듭니다. 예수님의 고난 앞에서 우리와 똑같이 고민하시고 고통하시고 고뇌와 그 번민의 시간을 보냈다는 것. 최근에 여러분 이제 교계의 상황이 어렵고 코로나 때문에 여러 상황 힘든 가운데 우리 신대원 학생들 같은 경우도 그렇겠지만 뭐 우리 학부 학생도 마찬가지겠지만 이 교회의 이 미래를 바라보면서 얼마나 힘듭니까? 과연 내가 신학대학원을 졸업하고 목회할 곳이 있을까? 난 어떻게 살아가지? 생존의 문제까지 고민이 되는 그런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근데 예수님은요, 그것보다 훨씬 더 정말 인간이 겪을 수 있는 가장 깊은 곳까지 고뇌하는 예수님을 오늘 우리는 본문 속에서 만날 수 있습니다. 그 예수님이 있기 때문에, 그 예수님의 기도의 모범이 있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기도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그 기도의 정신, 기도의 그 깊은 세계를 알기 때문에 우리가 기도할 이유가 있고, 예수님께서도 이렇게 기도하셨는데 오늘 나의 삶 속에서 나는 얼마나 기도하고 있으며, 얼마나 주님 앞에 엎드리고 있으며, 얼마나 절박하게 주님 앞에 나아가고 있는가, 그런 나의 자신을 살펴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 예수님의 이 기도가 있기 때문에 오늘 우리는 기도할 용기를 냅니다. 기도할 당위성을 갖게 됩니다. 기도가 주는 그 놀라운 능력을 우리는 배우게 됩니다. 또 하나 예수님은 왜 기도하셨을까요? 하나는 예수님의 인간성을 보여주었다면 두 번째 기도의 이유는 하나님의 아들이지만 그 하나님의 아들이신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뜻을 먼저 구하기 위해서입니다. 신학적으로는 뭐 내재적 삼위일체라는 표현을 씁니다만 성부, 성자, 성령 그 하나님 안에서 삼위일체 안에서의 그 일치와 그 뜻을 보게 됩니다. 오늘 말씀을 우리가 보면 예수님의 기도 속에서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말씀이죠. 다시 한번 보십시다. 사십이 절에 이렇게 예수님께서 기도하고 계십니다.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가장 인간적인 기도를 하고 있죠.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겨 주십시오. 저 이 잔 너무 지기 쉽습니다. 가장 인간적인 그런 기도 아니겠습니까? 아닌 척하지 않죠. 있는 척하지 않습니다. 외식이 아니야, 가면이 아니라 가장 솔직한 예수님 모습을 보입니다. 그런데 그 다음에 더 중요한 기도를 하십니다. 그러나 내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바로 그 이것이 예수님이 기도하신 가장 중요한 이유였을 것입니다. 내 원이 있습니다. 내 바람이 있습니다. 내 기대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아버지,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얼마나 놀라운 기도의 세계인지 모릅니다. 주님께서 주기도문에서 이렇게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십니다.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이 기도를 주님은 이루신 것입니다. 하나님 보신 그 뜻을 이 땅에서 이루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자유를 선물 받았습니다. 그 자유로 여러분은 어떻게 살아가고 있습니까? 어떤 결정을 하고 있고, 어떤 선택을 하고 있고, 어떤 생각을 하고 있고, 어떤 행동을 하고 있습니까? 예수님은 가장 인간적인 모습, 그러면서도 가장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그런 영적인 습관, 거룩한 습관을 가진 분이었습니다. 따라서 오늘 우리 이 시대 가운데 고통하는 시대, 고뇌하는 시대, 그리고 앞날이 보이지 않는 이 시대 가운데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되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부여하신 이 자유로 나는 어떤 결정을 하고 어떤 선택을 해야 하겠습니까? 그리스도인은요, 말 그대로입니다. 그리스도인, 크리스찬은 예수 그리스도를 닮은 사람입니다. 안디옥 교회에서 최초로 그리스도인이라 칭했다고 그랬죠. 처음에는 그 말이 경멸의 표현이었습니다. 그리스도의 무리들, 이런 뜻이죠. 그런데 이 그리스도인이란 말을 나중에는 베드로라든지 사도들은 아주 자랑스럽게 사용했어요. 나는 그리스도인이다. 그리스도가 나의 주인이다. 그리스도가 나의 구주시다. 그렇게 표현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 시대 여러분, 그리스도인은 내가 그리스도인이란 사실을 얼마나 자랑스럽게 말하고 있습니까? 내, 내 삶을 통해서, 내 매일의 행위, 행위를 통해서 과연 내 삶 속에서 그리스도가 나타나고 있습니까? 그리스도를 진정 따르고 있습니까? 그리스도가 여러분의 삶의 목적입니까? 다시 한번 근본적인 질문을 던져야 할 것입니다. 습관은 우리를 때로는 지배합니다. 우리가 하는 행동의 구십 퍼센트가 습관에 따라 행동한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의 삶을 한번 잔잔히 돌아와 보십시오. 나는 어떻게 매일매일 살아가고 있는가? 나에게 주어진 이 소중한 시간을 어떤 식으로 갈무리하고 있는가? 물어보십시오. 이 습관을 그럼 어떻게 형성해야 되겠습니까? 좀 더 구체적인 이야기를 해보면 하나의 습관을 형성하는 아주 좋은 방법 중에 하나는 목표를 세우는 것이라고 권면합니다. 어떤 책을 보니까 그렇게 적어놨더라고요. 노트를 한 권 사가지고 그 다음에 매일 아침에 열 가지에서 열다섯 가지 정도 그날 하고 싶은 걸 적어보라. 적되 추상적이고 뭐 이렇게 모호한 내용을 적지 말고 구체적이고 현, 실현 가능한 것을 적어보라고 그렇게 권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적을 때는요, 우리의 마음이 많이 오염돼 있어요, 세상 속에서. 그래서 마음을 깨끗하게 하고 정직하게 하고 솔직하게 적어보는 것입니다. 제가 한번 해봤거든요. 제가 그렇게 노트를 이제 집에 있는 걸 갖고 정리를 하면서 한 다섯 가지, 열 가지 적으면서 뭘 깨달았냐면, 아, 내가 보내는 많은 시간이 나도 모르는 습관에, 습관에 의해서 형성되어 있구나. 그걸 깨닫게 되었습니다. 시간을 어떻게 사용하고 있는지, 어떤 시간을 낭비하고 있는지, 그런 것들을 깨닫게 되었어요. 그게 참 목표를 쓰다 보니까, 그러면서 또 목표를 쓰니까 그, 그, 그러한 어떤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나 자신을 발견했습니다. 여러분에게 한번 추천하고 싶습니다. 출발은 그렇게 시작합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의 삶 가운데 정리해야 될 것, 꺼내야 될 것, 우리를 어, 노예적으로 붙잡고 있는 것들을 버리고 정말 하나님 앞에서 거룩한 것, 예수님처럼 기도하시고 말씀을 전하시고, 그리고 마음 가운데 늘 성령과 교통하고 하나님과 깊이 결합되어 있는 그런 습관을 만들어 보십시오. 다니엘은 왕의 그 조서에 의인이 찍힌 걸 알고도 어떻게 합니까? 윗층으로 올라가서 무릎을 꿇고 하루에 세 번씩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감사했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의 마음의 중심을 알 수 있습니다. 따로 홀로 규칙적으로, 그러면서도 가장 마음 깊은 곳에 하나님을 향한 그런 열정을 담고 그런 기도했던 것입니다. 기도의 습관뿐이겠습니까? 여러분이 매일매일 삶을 살아갈 때 나에게 준 이 자유를 정말 아름다운 일에 자발적으로 선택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그런 선택을 할 때 하나, 그 선택은 항상 사랑의 선택이어야 합니다. 바른 선택이어야 합니다. 그래서 훈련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영성 훈련을 하고 기도 훈련을 하고 왜 그렇게 해야 합니까? 결국 그것이 내 삶 속에 하나의 형태로 습관으로 형성되기 위해서는 그런 훈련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오늘의 이 기도의 모습 가운데 오늘 우리가 이런 기도하는 그리스도인으로, 주님과 늘 함께하는 그리스도인으로 이 시대를 아파하고 이 시대에 고민하고 절망하기 이전에 하나님께서 이 시대에 나를 향한 뜻이 무엇인지, 어떤 계획이 있는지, 어떤 삶을 살기 원하는지, 나는 무엇을 놓치고 있는지를 깨달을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할 때 내 뜻이 아닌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그런 삶으로 주께 영광 돌릴 수 있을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